향후에 한 일만 대가 될 때까지는 이브이톨의 시장 규모는 한 팔백억 위엔 정도로 추산을 하는 것을 봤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이브이톨 제작 비용 자체가 이십 퍼센트 이상이 절감이 될 것이기 때문에 일만 대 이후에 십만 대까지 구만 대의 이브이톨 전체적으로 봤을 때 시장 규모를 약 오천억 위엔이 될 것이다. 한국 돈 백조 정도의 제조의 그 규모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저공경제는 제조업 내에서, 특히 중국의 제조업 내에서는 장기적으로 주목해야 될 가치가 충분한 분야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국 경제와 투자의 데이터베이스 상하이 클래스입니다. 오늘은 중국의 저공경제를 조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에서 신흥산업 분야를 최근에 얘기할 때 저공경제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저공경제 관련된 연구보고서 긴 것을 제가 육십몇 페이지짜리를 좀 봤었는데, 거기에 보면은 중국 중앙정부 차원에서의 정책은 이천십 년부터 쭉 촘촘하게 지금까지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작년 십이월 말에 국가발전개혁위원회 산하의 저공경제 사, 저공경제국이라는 것을 만들었다고 지난번에 설명을 잠깐 드렸었죠. 그리고 지방정부 차원에서도 특별국채 발행을 통해서 이쪽에 쓰겠다고 하는 그런 정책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과거처럼 부동산으로 하겠다는 게 아니라 이런 쪽에 신흥산업 쪽에 투자를 하는 쪽에 지방정부의 특별 채권들이 사용이 될 것입니다. 북경이라든가 복건성, 광동성, 또 상해까지 다 포함이 되어 있어서 뒤쪽에 쭉 나올 텐데요. 이런 정책의 숫자로 나온 결과값이 바로 전체적인 시장 규모와 이브이톨 업계의 증가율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오천억 알엠비, 한국 돈 백조를 넘어갔던 저공경제 규모가 작년에는 육천칠백억 알엠비, 우리 돈으로 한 뭐 백사십조 원 정도 조금 안 되겠죠. 그리고 금년에는 팔천육백억 알엠비, 어, 한국 돈으로 한 백칠십조 원 넘어갈 것 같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아, 일조 알엠비, 한국 돈으로 한 이백십조 원을 넘기는 그런 규모가 형성이 될 것 같다. 이게 이제 시장의 예상이고, 이브이톨만 봤을 때, 물론 여기서도 성장률이 삼십 퍼센트를 넘어갔었는데, 이브이톨은 재작년에 칠십칠 퍼센트, 작년에 이백 퍼센트 성장을 했고, 앞으로도 이 년 동안에는 거의 오십, 육십 퍼센트씩 성장을 한다는 이제 무서운 성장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십 년이 지나게 되면은 중국의 저공경제의 규모는 칠백조 원이 넘어갈 것이다. 중국 돈으로 한 삼 점 오조 위엔 정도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런데 시장에서 보통 저공경제를 얘기할 때는 대부분은 이비톨, 즉 전기 수직 이착륙 항공기를 의미하기 때문에 이것은 비행 자동차로 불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은 날아다니는 자동차다. 그래서 자동차, 특히 전기 자동차 산업과 유사하다라고 생각하면은 이야기가 조금 더 쉬우실 수 있습니다. 저공경제 산업 체인을 상중하로 나누어서 제가 원자재 부품이라든가 또 드론 뭐 완성기를 만드는 이런 쪽하고 downstream 해서 저공경제의 그 산업 융합 쪽까지 한번 쭉 정리를 했는데요. 이것을 어 조금 더 아래 위로 이제 중국어긴 하지만 보면은 상중하로 되어 있고 여기에 원자재가 되어 있고 삼전 시스템이라든가 기계 제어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공역관리, 뭐 운영관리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다. 이것을 좀 더 자세히 보면은 상류에는 원재료와 부품으로 구성이 되니까 원자재 쪽에는 뭐 자동차가 철강이나 알루미늄 뭐 등을 가지고 차체에 샤시를 제작하는 것처럼 이비톨 자체도 동체라든가 날개 등의 구조물을 제작하기 위해서는 재료가 필요한데 한 가지가 다릅니다. 왜냐하면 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경량화에 대한 요구가 되게 높아서 가벼우면서도 고강도이면서 내식성이 뛰어난 탄소섬유라든가 복합 소재 또는 초전도 소재가 주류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복합 소재를 만드는 회사와 금속 소재를 만드는 회사, 여기에 정리해놨는데요. 꽝웨이 후차이하고 안타이 크어지 같은 회사, 그리고 바오타이 구펀이라든가 시포 차오다오라 이런 회사들이 상장되어 있는 회사들 중에서 주목을 좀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품 쪽은 이게 여기 뭐 광리엔 항공이라든가 싱위엔 조메이라든가 이런 회사들이 있는데 이쪽도 자동차의 차체 또는 도어, 뭐 타이어 이런 것들이 있는 것처럼 이비톨에서도 동체라든가 날개라든가 또는 착륙 장치 등의 부품과 일부 전자제품 등이 들어가니까 이런 부품들을 조립하는 완성기, 즉 완성된 비행기 제조사와 하위 제조사 간의 협력 관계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회사들이 이제 쭉 여기 나와 있고요. 그리고 중류는 middle stream 쪽은 뭐 삼전 시스템, 항공전자, 완성기 제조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삼전 시스템이라고 하는 그 분야는 아마도 기존의 사업의 경쟁력을 보유한 회사들이 저공경제 영역으로 추가로 더 확장 내지 성장하는 그런 가능성이 높은 회사, 이쪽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전기 모터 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제 항파둥리라고 하는 회사, 그리고 우어룽 띠엔취라는 회사, 그리고 배터리 시스템에는 뭐 너무도 잘 아시는 씨에이티엘도 주목을 받고 있고요. 이외에 리넝이라든가 구어슈엔 가오커 같은 배터리 제조사들을 다시 이제 시장에서 좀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전력 제어 시스템은 이제 이게 전기 제어 시스템인데 란하이 화텅이라든가 잉보얼 이런 회사들이 있습니다. 항공전자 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게 스마트 시스템이잖아요. 그래서 어, 기존의 항공 관련 사업 경험이 있는 기업들이 조금은 더 경쟁력을 갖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동차의 스마트 콕핏을 만드는 그런 자율주행의 기능처럼 저공경제에서도 비행을 제어하는 또는 내비게이션이라든가 통신 데이터 처리를 하는 그런 시스템 등이 필요하고, 또 무인 비행까지 실현을 하려 그러면 항공전자 시스템은 핵심 중에 핵심이 될 것입니다. 회사로는 중항지자이라든가 중흥구펑 같은 회사들이 어, 있고요. 그리고 완성기 제조사, 완성차 제조차처럼 이쪽은 과거에 테슬라가 이브이 산업을 주도했던 것처럼 향후에도 이브이톨 분야에도 히트 모델 또는 히트 모델을 만드는 회사들, 완성기 회사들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관찰할 필요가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이브이톨을 제조하는 업체들이 있기는 하지만 티씨나 피씨에이씨라고 얘기하는 삼 증을 다 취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을 먼저 취득한 회사, 뭐 이항 같은 경우나 또 가장 가능성이 뭐 이제 높은 완펑 아웨이 같은 그런 회사들이 주목을 조금씩 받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하류 쪽, downstream 쪽은 공역관리와 운영 유지 보수 또는 검사나 검측 등의 영역이면서 이게 자동차에서도 뭐 도로 관리라든가 교통 규칙을 관리하는 것처럼 공역관리 시스템이 비행 공역을 다 이제 그 설계하고 계획하고 또 비행 시에 상호 간섭이 없도록 서로 방지를 하는, 그래서 공역의 안전성과 질서를 보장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상당히 운영 능력이 뛰어난 회사여야 되는데, 공역관리 시스템 중에서는 스추안 지우저우라든가 라이스신시라든가 이런 회사들이 있고, 어, 운영 유지 보수 쪽에서는 중신하이즈라든가 항신커지라든가 이런 회사들, 그리고 검사 검측 쪽에도 어, 광, 광디엔지량 또는 수스스이엔 뭐 이런 회사들이 있습니다. 즉 일단 무슨 문제가 발생하거나 고장이 발생을 했을 때 신속한 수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쪽은 좀 애프터마켓 시장이긴 합니다. 그래서 조금은 좀 추적이 아직은 어렵고, 이미 그래서 이제 관련 지역에 배치가 되었거나 아니면 인증 절차를 거치고 있거나 거친 회사들 중심으로 봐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회사들을 전체적으로 정리해 놓은 것이 어, 요 표에 어, 뭐 중국어긴 하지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표는 제가 앞에서 설명한 그런 부분들을 잘 정리해 놓은 그런 또 표가 있어서 두었고요. 어, 여기까지가 이제 저공경제의 그 산업 체인에 대한 전반적인 소개를 드렸는데, 이브이톨 자체가 이 응용 사례가 훨씬 더 다양합니다. 예를 들면은 관광이라든가 물류, 뭐 긴급 구조, 순찰, 농업 등등으로 또 확장이 가능할 수 있지만 아직은 대규모 상용화까지는 갈 길이 좀 멀어 보입니다. 특히나 저공경제가 대규모 산업으로 성장을 하려고 그러면 좀 먼 거리의 출퇴근 정도는 이비톨을 가지고 하는 그런 교통수단으로서 대체가 되어야 하는데, 그래서 기존의 지하철이나 고속철도를 대체할 수 있어야 하는데 이것이 실현되려면 더 많은 시간과 투자와 기술적 또는 정책적인 그런 노력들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것은 추후로 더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저공경제의 산업 체인은 사실은 반도체라든가 로봇 또는 뭐 인공지능 이런 것들보다는 조금은 더 단순한 이유는 첫 번째가 이비톨이 민항기보다 훨씬 더 단순한 구조로 탑승 인원도 현저히 적고 또 부품의 복잡성도 상대적으로 낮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항공 특성상 안전 요구 기준이 매우 높기 때문에 핵심적인 부품은 신에너지 차량이라든가 또는 뭐 그런 것들과 일부 중복이 되긴 하지만 삼증을 받아야 되는, 즉 적합 인증을 받아야 되는 필요 때문에 진입장벽이 상대적으로 높고 그래서 산업 구조는 보다 더 집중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주 시장에서는 주목받는 관련 기업만 이미 오십여 개가 넘었고, 하지만 이들도 전부 초기 상태로 추가적인 검증과 선별 과정이 더 필요해 보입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인증을 통과하기가 어렵다는 것은 뒤집어 얘기하면 한번 받은 인증 같은 경우는 이런 부품 업체들을 완성기 회사들이 마음대로 바꾸기가 쉽지 않다는 의미입니다. 공급업체를 바꾸려고 그러면 재인증 절차를 거치거나 또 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미 인증을 통과한 회사가 큰 무리가 없다 그러면은 그대로 갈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그런 단계로 들어와 있거나 이미 거친 회사들은 투자 대상으로 고려할 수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합니다. 하지만 군수산업이라든가 공역 관련된 이런 정보들은 민감해서 정보 접근성이라든가 현장 조사가 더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개별 리포트를 볼 때도 그런 점을 중심으로 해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티에프가 있으면 참 좋은데 아직까지 초기 상태이다 보니까 중국에서도 저공경제 관련된 이티에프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작년 십이월 말에 딱 하나 나왔고 이제 모집을 와-, 금방 완료한 상태입니다. 설정이 금방 끝났고요. 그래서 홍콩에 아직 교차 상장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홍콩을 통해서 투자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한국계 운용사들은 이쪽으로는 아직은 어, 리서치 역량이라든가 관심이 별로 없는 것 같고요. 그런데 제가 볼 때는 금년 상반기 중에 중국계 운용사들 중에서 훨씬 더 많은 회사들이 이쪽에 이티에프를 발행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도 핵심적인 회사들 위주로 좀 보고는 있기는 하지만 여기서 이티에프가 나오게 되면은 조금 더 관심 있게 투자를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또 중국의 여러 성에서 저공경제와 관련된 정책들을 여기저기서 쏟아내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 한 일, 이 년 내에는 여러 곳에서 인증을 취득할 가능성이 크고, 그래서 산업화가 이제 규모의 그 산업화가 이루어지면서 히트 상품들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도 이미 많은 회사들이 각축적으로 뛰어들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 좀 백화재방적인 상황이 발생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중국 기업들은 전기차 산업 체인에 참여했던 그런 기술과 경험을 바탕으로 이브이톨이라는 날아다니는 자동차 쪽으로 신제품이라든가 사업을 확장을 해서 글로벌 시장까지도 더 확장할, 왜냐하면 제조에서는 중국을 따를 곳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미 일부 중동 부호들 같은 경우는 이브이톨에 대한 주문도 시작을 한 상황입니다. 중국의 저공경제연맹에서 발간했던 저공경제 관련 발전 추세 보고서를 보니까 이천삼십 년이 되면 중국의 이브이톨 시장의 보유량은 십만 대가 될 것인데, 단기적으로는 현재는 이브이톨의 비용이 높은 것은 대량 생산이 안 되기 때문에 각각 다 만들다 보니까 제조 비용이라든가 또는 판매 대수도 크지 않아서 향후에 한 일만 대가 될 때까지는 이브이톨의 시장 규모는 한 팔백억 위안 정도로 추산을 하는 것을 봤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이브이톨 제작 비용 자체가 이십 퍼센트 이상이 절감이 될 것이기 때문에 일만 대 이후에 십만 대까지 구만 대의 이브이톨 전체적으로 봤을 때 시장 규모를 약 오천억 위엔이 될 것이다. 한국 돈 백조 정도의 제조의 그 규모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저공경제는 제조업 내에서, 특히 중국의 제조업 내에서는 장기적으로 주목해야 될 가치가 충분한 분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향후의 발전 가능성을 보고 더 심층적으로 전략적으로 봐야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의 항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